반갑습니다. 김성환입니다. 징비록 함께 읽기 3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결국 김응남 등을 보내어 이 사실을 명나라에 알리기로 했다. 한편 일본에 잡혀 있던 허의후와 진신 등 명나라 사람들은 일본의 내정을 본국에 엄밀히 보고하고 있었다. 또 유구국의 세자 상령도 사신을 명나라에 보내 소식을 전했다. 오직 우리나라만이 아무런 소식을 보내오지 않자 명나라에서는 우리가 일본과 내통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게 되었다. 그러자 이전에 우리나라의 사신으로 왔던 명나라 각노 허국이 나서서 말했다. 조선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를 섬기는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일본과 내통한다는 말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소. 좀 더 기다려봅시다. 그러던 차에 마침 우리나라의 사신이 도착했던 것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에 대한 의심은 절로 사라지게 되었다. 그때부터 우리 조정에서는 일본을 경계하기 시작했다. 국경사정의 밝은 인물을 뽑아 남부지방 삼도의 방어를 맡도록 했는데 경상감사의 김수, 전라감사의 이광, 충청감사에는 윤성각을 임명, 무기를 준비하고 성과 해지를 축조하도록 했다. 그 가운데서도 경상도에서는 특히 많은 성을 쌓고 영천, 청도, 삼가, 대구, 성주, 부산, 동래, 진주, 안동, 상주 등에는 병영까지 신축하거나 고치도록 했다. 당시 나라는 평화로웠다. 조정과 백성 모두가 편안했던 까닭에 노역에 동원된 백성들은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나와 동년배인 전적, 이로도 내게 글을 보내왔다. 이 태평한 시대에 성을 쌓다니 무슨 당치 않은 일이요. 그러곤 조정의 일에 불만을 늘어놓았다. 삼가 지방만 보더라도 앞에 정진나루터가 가로막고 있어. 어떻게 왜적이 그곳을 뛰어넘는단 말이요. 그런데도 무조건 성을 쌓는다고 백성을 괴롭히니 참으로 답답하오. 아니, 넓디 넓은 바다를 사이에 두고도 막지 못한 왜적을 이까짓 한 줄기 냇물로 막을 수 있다니 내가 더 답답했다. 당시 사람들의 의견이 한결같이 이러했고 홍문관 또한 그런 의견을 내놓곤 했다.
그뿐이 아니었다. 경상도와 전라도에 쌓은 성들 또한 바른 형태를 갖추지 못하고 쓸데없이 규모만 클 뿐이었다. 특히 진주성은 본래 험한 산을 이용해 쌓았기 때문에 방어의 요소로서 충분했다. 그런데 성이 너무 작다고 하여 동쪽의 평지로 옮겨 크게 지었다. 결국 적의 침입을 받자 쉽게 무너지고 말았다. 성은 작더라도 견고한 것이 이보다 무엇보다 중요한데 반대로 크게만 지어놓았던 것이다. 이는 당시 전쟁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기 때문으로 보인다. 나라가 품고 있던 모든 힘이 한 곳에 집중될 수 없었던 것이다. 또한 병법의 활용, 장수 선발, 군사훈련 방법 등 어떤 것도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못했던 까닭에 전쟁이 발발하자 패하고 말았던 것이다. 당시 조정에서는 정읍 현감으로 있던 이순신을 불러 전라자도 수군절도사에 임명했다. 그는 어려서부터 담력이 컸고 말타기와 활쏘기에 유난히도 능했다. 그가 조산 만호로 있을 때의 일이다. 북쪽 변방의 오랑캐들이 침략이 끊이지 않는 것을 보고는 계책을 세웠다. 모반한 오랑캐 우월기네를 꿰어내어 잡아서 병영으로 끌고 와 죽였던 것이다. 그러자 오랑캐들은 잠잠해졌다. 또 순찰사 정언신이 그에게 녹둔도의 둔전 방어를 맡겼을 때의 일이다. 안개가 자욱한 어느 날 군사들은 모두 나가 곡식을 거두고 있었고 진영에는 불과 수십 명만이 남아있었다. 그때 갑자기 적 기병이 급습하고 말았다. 이순신은 급히 진영의 문을 닫고 유엽전을 쏘아 수십 명의 적을 쏘아 말에서 떨어뜨렸다. 그러자 적들은 몰라 모두 달아나오기 시작했다. 이순신은 문을 열고 고함을 치며 혼자 말을 타고 그들의 뒤를 쫓았다. 혼비백산한 적들은 깃발도 버리고 약탈했던 물건도 모두 버린 채 달아나기에 급급했다. 이 외에도 이순신의 세운 공은 참으로 많았다. 그러나 누구도 그를 추천하지 않았다. 과거에 급제한 지 10여 년 만에 겨우 정읍 현감에 올랐을 뿐이었다. 당시 왜적의 태도가 날로 걱정스러워지자 임금께서는 비변사의 명령을 내려 뛰어난 장수를 천거하라고 하였다. 나는 이순신을 천거해서 그는 수사의 지위에 오르게 되었다. 그러나 이순신이 갑작스런 승진에 의심의 눈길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었다. 당시 조정에 있던 무장 가운데는 신립과 이일이 가장 유명했고 경상우병사 조대곤은 나이도 많고 용맹성도 뒤떨어져 신망을 잃고 있었다. 나는 임금께 말씀드렸다. 이일과 조대곤의 자리를 서로 바꾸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자 병조판서 홍여순이 반대하고 나섰다. 명장을 지방으로 보내서는 안 되오.
이 일은 그대로 서울에 두어야 합니다. 나는 다시 주장했다. 매사에 만반의 준비를 갖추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더구나 적의 침입에 대비하는 경우라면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변란이 일어난다면 어차피 이 일을 내려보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바에야 일찌감치 내려보내 준비를 갖추도록 하는 편이 나을 것입니다. 일을 당하고서 누군가를 내려보낸다면 그 지방의 지리에도 익숙하지 않을 것이요, 군사들의 실력도 채 파악하지 못한 상태일 것입니다. 그래서 적을 물릴 수 있겠습니까? 병법을 보더라도 이런 경우는 절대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지금 준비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께서는 결정을 내리지 못하셨다. 그 외에도 나는 비변사 및 그 밖의 여러 사람들과 의논하여 진관의 법을 준수하도록 글을 올렸다. 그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건국 초기에는 각 도의 병력은 모두 진관에 각기 소속되어 있어 일이 일어나면 진관이 산하읍을 통솔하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체제가 잘 정비되어 주장의 명령을 기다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경상도를 예로 들면 김해, 대구, 상주, 경주, 안동, 진주가 6개의 진으로 되어 있어 적의 공격을 받아 한 진이 패한다 하더라도 다른 진이 굳게 지킴으로써 지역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폐단을 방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을묘왜변 후에 김수문이 전라도에서 군의 편제를 고쳤다. 그는 도내의 여러 업을 나누어 이를 모두 순변사, 방어사, 조방장, 도원수 및 본도의 병사, 수사에 예속을 시켰다. 이는 제성방약이라는 법인데 이 법을 여러 도에서 본받아 집행한 까닭에 진관이란 말뿐이요 실제로는 서로 연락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 그래서 일이 벌어지면 모든 군사가 한꺼번에 움직이므로 군사들만이 모여 지휘관을 기다리는 형편입니다. 그러나 장수는 오지 않고 적의 공격이라도 받게 되면 군대는 흩어지고 결국 패하게 됩니다. 뒤늦게 장수가 나타난다 하여도 때는 이미 늦은 상태입니다. 바라건대 진관 제도를 다시 정비하여 평시에는 훈련에 전념하고 전시에는 한 곳에 집결할 수 있도록 하여 또 서로 협조가 잘 이루어져 한꺼번에 무너지는 폐단을 막아주시옵소서. 본 내용은 각도로 내려갔다. 그러나 경상감사 김수가 반론을 제기했다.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제성방약을 갑자기 바꿀 수는 없습니다. 결국 나의 주장은 폐기되고 말았다. 임진년 봄이 드디어 왔다. 신립과 이일을 변방에 파견하여 순시토록 하였다. 이일은 충청 전라도로 가고 신립은 경기도와 황해도를 순시하였다. 한 달이 지나 그들은 돌아왔다. 그러나 그들이 조사해온 내용이란 것은 고작 활과 화살, 창과 칼 같은 것뿐이었다. 군이나 업에는 문서상으로만 무기가 갖추어져 있을 뿐 실제로 필요한 무기는 전혀 없는 상태였다. 게다가 성질이 사납다는 소문이 있던 신립은 사람을 해치면서까지 위험을 보이려 했다. 그러자 수령들은 두려움에 떨면서 백성들을 동원하여 길을 닦고 융숭한 대접을 베풀었는데 어떤 대신의 행차보다도 떠들썩했다. 4월 1일 두 사람은 서울로 돌아와 임금께 보고했다. 그 무렵 집으로 찾아온 신립에게 내가 물었다. 가까운 시일 내에 큰 변이 일어날 것 같소. 그렇게 되면 그대가 군사를 맡아야 할 터인데 그래 적을 충분히 막아낼 자신 있소? 신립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다. 그까짓 거 걱정할 거 없소이다. 나는 다시 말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과거에 왜군은 짧은 무기들만 가지고 있었소. 그러나 지금은 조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닌 것 같소. 그러나 신립은 끝까지 태연한 말투로 대꾸했다. 아, 그 조총이란 것이 쏠 때마다 맞는답니까? 그렇지만 걱정이 된 나는 다시 한마디 덧붙였다. 나라의 태평한 세월이 계속되면 병사들은 모두 나약해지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때에 변란이라도 일어나면 속수무책이 될 것입니다. 몇 해가 지나면 우리 병사들도 강해지겠지만 지금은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참으로 걱정입니다. 그러나 신립은 내 말은 무시한 채 곧 자리에서 일어섰다. 1583년 신립이 온성부사로 있을 때의 일이다. 오랑캐들이 종성을 포위하자 신립이 급히 구원에 나섰다. 그리고 10여 명의 부하만을 거느리고 달려가 오랑캐들을 무찔렀다. 조정에서는 신립이야말로 장수감이라고 판단하고 북병사, 평안병사를 승진시켰다. 그리고 품계가 자헌대부에까지 이르자 병조판서를 욕심낼 정도였다. 한참 기운이 뻗친 그는 마침 옛날 중국 조나라의 조괄이 진나라를 업신여기던 것처럼 만용을 부리게 되었다. 그러자 알만한 사람들은 모두 그를 염려했다. 임금께서는 특별명령을 내려 경상우병사 조대관을 승지 김성일로 조퇴토록 하였다. 그러자 비변사가 이의를 제기하고 나섰다. 김성일은 유학자입니다. 이런 시기에 그를 장수에 임명함은 불가합니다. 그러나 임금께서는 물러서지 않았다. 결국 김성일은 하직 인사를 드리고 경상도로 떠났다. 4월 13일 왜적이 국경을 침범해 부산포가 함락되고 첨사 정발이 죽었다.
사신 일행과 함께 온 일본의 야나가와 시게노부, 승려 젠소 등이 동평관에 머무를 때의 일이다. 비변사에서는 황윤길과 김성일 등으로 하여금 그들을 초대, 술자리를 마련하면서 일본의 내정을 살피자는 계책을 내놓았다. 이에 대해 임금께서 흔쾌히 허락하셨다. 김성일과 대화하던 중 겐소가 말했다. 명나라와 우리 일본 사이의 국교가 끊긴 지 오래되었습니다. 결국 조공도 사라졌는데 히데요시는 명나라의 이러한 처사에 상당히 화가 나 있습니다. 곧 전쟁이라도 일으킬 것 같습니다. 만일 조선에서 명나라의 이러한 상황을 전하고 조공을 재개토록 해 주신다면 조선도 평안하고 일본의 온 백성도 평안할 것입니다. 이 말을 듣는 김성일은 명분에 어긋나는 행동이라고 호통을 치고 한편으로 달래기도 했다. 그러나 겐소의 뜻은 단호했다. 예전에 원나라 군사를 우리나라까지 인도해 침략에 나서도록 한 것이 바로 고려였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 전쟁이 벌어진다 해도 우리로서는 고려의 원수를 갚는 것에 불과합니다. 도리에 어긋나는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시간이 갈수록 그의 말투가 무례해졌고 우리 일행은 더 이상 논하는 것이 무의미하다고 여겼다. 시게노부와 겐소가 돌아간 뒤 1591년에 요시토시가 다시 부산에 왔다. 그는 국경을 지키고 있던 우리 장수들에게 협박적으로 말했다. 지금 우리는 명나라와 통신하고자 하오. 조선이 이 뜻을 전하고자 전한다면 아무 일도 없겠지만 만일 그렇게 못한다면 두 나라 사이에 더 이상 평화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요. 귀국을 생각해 특별히 전하는 바이니 심사숙고하시오. 이 말을 들은 장수는 그대로 보고했다. 그러나 조정은 태평했다. 우리 통신사만 탓하고 그들의 무례함을 탓할 뿐 답도 주지 않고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렸다. 열흘이 지나도록 배에서 답을 기다린 요시토시는 우리 조정으로부터 아무 대꾸가 없자 얼굴을 붉히며 돌아갔다. 그 뒤로는 일본인들이 들어오지 않았다. 부산포에 머물고 있던 자들조차 하나둘 자취를 감추더니 이윽고 한 사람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그곳 사람들은 참으로 이상하다고 여겼다. 그리고 이날 왜적들이 몰려온 것이다. 왜적들이 타고 온 배가 대마도로부터 부산포 앞에 이르는 바다를 가득 메워 그 끝이 보이질 않았다. 마침 절영도로 사냥을 나갔던 부산 첨사 정발은 왜적의 침략을 보고받자 허겁지겁 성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적은 이미 상륙해 사방에서 몰려오고 있었고 성은 삽시간에 함락되고 말았다. 좌수사 박홍은 적의 세력에 질려 성을 버리고 도망치고 말았다.
이후 왜적은 군사를 둘로 나누어 서평포와 다대포로 연달아 쳐서 함락시켰다. 다대포 첨사 윤홍신 또한 목숨을 걸고 싸웠으나 결국 전사하고 말았다. 한편 이 소식을 들은 좌병사 이각은 병영을 떠나 동래성으로 돌아갔으나 이미 부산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접한 그는 어쩔 줄 몰라 했다. 겁에 질린 그는 다른 부대와 협공을 논의하겠다는 핑계를 대고 소산역으로 물러났다. 당시 동래부사 송상현은 이각에게 자신과 함께 성을 지킬 것을 제안했으나 이각은 그대로 후퇴했다. 침략한 지 이틀 뒤인 15일 적은 동래에 입성했다. 남문에 올라 반나절을 버티며 지휘하던 송상현의 노력도 헛되이 성은 함락되고 말았다. 왜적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송상현은 자리에 앉은 채 한치도 움직이지 않다가 결국 왜적의 칼에 찔려 죽었다. 왜적들은 또한 그의 태도를 가상히 여겨 시신을 관에 넣어 성 밖에 묻어주고 말뚝을 세워 표시해 두었다. 동래가 무너지자 주변 고을들은 힘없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동래성에 머물고 있던 밀양부사 박진은 급히 돌아가 작원의 좁은 길을 막고 방어하려 했다. 그러나 양산을 함락시키고 작원으로 몰려온 적은 길목을 지키고 있는 우리 군사를 피해 산 뒤쪽 높은 곳으로 올라갔다고 우르르 밀고 내려왔다. 졸지에 기습을 당한 우리 군사들은 한순식간에 흩어지고 달아나고 말았다. 박진은 다시 밀양성으로 도망쳐 병기와 창고를 불사른 다음 성을 버리고 달아났다. 한편 다시 병영으로 돌아온 이각은 자기 첩으로부터 피란시켰다. 자기 첩부터 피란시켰다. 이 피르처 놈. 그러니 성 안 인심이 흉흉해질 수밖에 없었다. 백성과 병사들이 어쩔 줄 몰라 하며 당황하고 있는 사이 이각 또한 새벽을 틈타 도망쳤고 병사들 또한 그대로 흩어지고 말았다. 왜적은 거침없이 여러 곳을 함락시키고 있는 데 비해 우리 편에서 누구 하나 나아가 그들의 길을 막는 자가 없었다. 김해 부사 서예원은 성문을 닫고 지키고 있었다. 그러자 적들은 보리를 베어다가 성 높이와 같게 쌓더니 그것을 타고 쳐들어왔다. 이 모습을 본 초계 군수는 내뺐고 서예원도 그 뒤를 따라 도망쳤다. 성은 당연히 함락되고 말았다. 순찰사 김수는 진주성에서 침략 소식을 접했다. 그는 말을 달려 동래성으로 향했으나 도중에 적이 가까이 접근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된 그는 어찌할 바를 모른 채 서부 지방으로 도망쳤다. 그곳에서 겨우 생각한 것은 온 고을에 격문을 띄우는 것이었는데 격문의 내용은 모두들 도망치라는 것이었다. 결국 온 고을은 텅텅 비게 되었고 적의 진격에 아무런 대응도 할 수 없게 되었다. 용궁 현감 우봉용은 마침 고을 군사들을 거느리고 병영을 향하고 있었다. 영천에 이르러 길가에 앉아 식사를 하고 있을 무렵 하양의 군사 수백 명이 그 앞을 지나고 있었다. 방어사에 귀속되어 북쪽으로 가던 군사들이었다. 말을 탄 채 지나가는 군사를 본 우복룡은 그들을 붙잡았다. 그리고 큰 소리로 내질책했다. 너희 태도를 보니 반란을 일으키는 군사들이 틀림없구나. 깜짝 놀란 군사들은 병사의 공문을 내보이며 변명했다. 그러나 복룡은 듣지 않았다. 그러곤 자신의 병사들을 시켜 그들 모두를 죽이도록 명했다. 결국 온들은 시체로 가득 찼다. 이 소식을 들은 순찰사 김수는 우복룡의 행동이야말로 공을 세운 것이라고 <laughs> 임금께 보고했다. 급기야 우복룡은 통정대부의 자리로 오르게 되고 정희적 대신 안동부사에 임명되었다. 이후 하양 군사의 가족들은 조정의 사신을 만나기만 하면 말을 가로막고 그들의 원통한 사정을 울음으로 호소했다. 그러나 이미 이름이 높아도 우복룡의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4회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